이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1장 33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절인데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등불을 어디에 어떻게 둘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중에 평일에는 시니어 daycare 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는 일부터 시작하는데요. 제가 운행하는 지역은 저쪽 멀리 어퍼다비라고 그쪽부터 시작해서 어르신들을 모셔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센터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남쪽으로, 지도라고 생각하시고요. 남쪽으로 611 올드 요크 로드로 쭉 내려가다가 중간에 1번 도로를 만나면 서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부터는 서쪽으로 가니까 당연히 동쪽 해를 등지고 가게 되죠. 그럼 눈도 안 부시고 편하게 앞을 보고 갈 수가 있습니다. 미국 공기도 원래 깨끗한데 거기다가 아침 공기는 더 깨끗하니까 그 때문에 아주 상쾌하게 맑은 광경을 보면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퍼다비에서부터 시작해서 몇 군데 들려서 되돌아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반대로 서에서 동쪽으로 하게 되죠. 즉 해를 정면으로 보면서 운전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눈이 안 부셔서 앞도 잘 안 보이게 되고요. 분명히 차로는 3차선인데 차선도 잘 안 보이고 차들이 아주 험악하게 뒤엉켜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아주 불편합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발견하지 못했던 아주 특이한 현상이 하나 일어나는데요. 아침에 태양을 등지고 갈 때는 그렇게 깨끗하던 차 앞유리가 태양 앞에 서니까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제가 원래 깔끔한 사람이라서 차 안에 실내는 될 수 있는 대로 앞에 대시부터 시작해서 항상 깨끗하게 합니다. 그렇게 차 안에 있는 먼지는 어차피 내가 다 마시게 될 거니까 항상 그렇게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여러분 보기에도 제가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째려보세요? 예. 아무튼 아까 그 태양을 등지고 운전할 때는 분명히 깨끗했었는데 햇빛에 비춰진 앞유리가 군데군데 너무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마치 우리가 안경을 닦을 때도 어딜 보면서 닦죠? 땅을 보거나 지저분한 데를 보고 닦지는 않습니다. 실내에 있으면 형광등을 보고 닦는다든지 밖에 있으면 하늘을 보고 닦게 되죠. 그렇게 태양을 앞에 두고 운전해서 오는데 여기저기 얼룩덜룩 닦이지 않은 것이 분명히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신기하죠? 운전 중에 닦을 수도 없고 지저분한 유리를 보면서 가는 게 영 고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해를 등지면 내 눈은 편한 대신에 내 앞에 더러움은 잘 눈에 띄지 않더라는 것이고, 반대로 해를 정면으로 보게 되면 비록 내 눈은 불편하지만 내 앞에 더러움은 아주 잘 드러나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게, 아, 태양 앞에 서니까, 빛 앞에 서니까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는구나. 어두움에 있을 때는 더러움이 보이지 않다가 빛 앞에서는 낱낱이 명백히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로 빛 되신 주님 앞에서는 모두 다 이렇게 드러나게 되겠구나. 그동안 우리가 빛을 등지고 있을 때는 육신이 편해서 몰랐지만 어둠 속에 있었을 때는 드러나지 않아서 몰랐었지만 빛이 있으니까 빛이 드러나면 모든 것이 다 낱낱이 보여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더 큰 문제는 지금까지 우리가 이 사실을 몰랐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여전히 빛에 비추고 싶지 않았던 것은 아닐까. 좀 더 어둠 속에서, 좀 더 이 진흙탕 속에서 계속 뒹굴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던가 하는 것입니다.
밝은 곳으로 나가면 우리의 잘못된 것들이 바로 드러나기 때문에, 적나라하게 들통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 남아서 그냥 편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내 마음대로 편하게 계속하기를 원했던 것은 아니었던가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그렇게 숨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까지도 알면서도 말이죠. 그래서 사람이 참 미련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단순히 빛을 비춰서 보이고 안 보이고 하는 문제를 뛰어넘어서 등불이 무엇이고 등불이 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그 등불을 어디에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33절을 함께 읽어볼게요. 33절입니다. 네, 오늘 첫 구절이죠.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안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누구든지, 예외가 없다는 거죠. 등불을 켜서, 왜 켜요? 어두우니까 밝게 하려고, 어두우면 안 될 상황이니까 밝아야 하니까 불을 켜게 됩니다. 그러면 이 귀한 등불을 움속에나 말 아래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지하실이나 서랍 속에 불필요한 곳에 놓지 않고 어디에 둔다고요? 등경 위에 두나니. 등경이 뭐죠? 요즘은 잘 쓰지 않는 말이라서 등불이 멀리 비치도록 등잔을 올려놓은 기구를 말합니다. 그럼 왜 등경 위에 두어야 할 것인가? 이건 말하나 마나 상식이죠. 등경 위에 두어야 더 많은 곳을 밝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이 등불은 뭘까요? 어둠 속에 있어서 보이지 않는 것들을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즉 우리 속에 감춰져 있는 죄들, 우리가 안 보이려고 애써 숨기고 있는 죄성을 비추고 알게 하고 드러나게 하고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즉 옳고 그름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 분별할 수 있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게 어둠에 있을 때는, 등을 지고 있을 때는 잘 드러나지 않아서 모른다는 거예요. 이 분별의 능력이 있지 않으면 알 수 없다는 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에게는 딱 좋죠. 숨기 좋으니까. 자꾸 어두운 곳에 들어가려고 해요. 왜? 그래야 안 보이니까. 그래야 들키지 않고 계속해서 내 맘대로 나쁜 짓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다면 숨으려고 하는 이유는 뭘까?
그건 이미 자기 스스로가 나 자신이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맞습니까? 잘못된 게 아니라면 숨길 이유가 없죠. 뭔가 구린 게 있으니까 자꾸 안 보이는 곳으로 숨어 들어가려고 하는 게 본능적인 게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면 왜 떳떳하게 밖으로 나오지 못합니까? 숨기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안 됐지만 그래서 빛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계속 숨기려고 했던 사람도 자극받아서 즉 회개할 수 있는 동기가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더욱더 우리에겐 우리의 죄성을 비춰서 알게 할 수 있는 빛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가 있는 찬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찬송 부르면서 도둑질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겐 이 빛이 절대적으로 절실히 필요한 건데 이 빛을 어디에서 어떻게 오죠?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빛이신 주님을 내 안으로 모실 때 하나님의 말씀에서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빛을 잃지 않으시길 축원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둬서 딴 생각이 들지 않게 되기를, 빈틈이 생기지 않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그동안 우리가 왜 죄 속에 있었는가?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깨닫는 사람도 있고 내가 잘못됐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질문 하나 드리겠죠? 네, 둘 다 잘못한 사람인데 한 사람은 이게 잘못됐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길로 계속 가서 정말 잘못한 사람이 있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미련하게 이게 잘못됐는지도 몰라서 잘못한 사람이 있어요. 이 중에 누가 더 잘못된 사람일까요? 네, 둘 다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그 중에 조금 더 나쁜 사람이라면 알면서도 계속 나쁜 짓 하는 사람이 더 잘못된 사람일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둘 중에 어떤 사람들이십니까? 알면서도 계속 숨기고 아닌 척 그 길로 가는 사람들이십니까? 사실 현실을 몰라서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도둑들도 자기 자식한테는 바르게 살라고 가르친다고 하지 않습니까?
즉 우리 속에 빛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그 빛이 부족할 뿐이에요. 그 빛이 더 들어오는 것을 싫어해서 스스로 부정하면서 거부하는 게 우리 속마음 아닐까요? 우리에게는 좀 더 많은 모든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하는 더 밝은 빛이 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자이든 타이든 좀 더 많은 빛, 좀 더 밝은 빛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가 드러나서 믿음으로 깨닫고 회개해서 그 모든 죄들을 하나하나씩 씻어 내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이 중에 나는 때가 없으니까 상관이 없는 얘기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예, 난 깨끗한 사람인데 죄 없이도 살아온 사람인데 왜 자꾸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는 걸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예, 만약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게 죄입니다. 그게 아직도 여전히 어둠 속에 있다는 반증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어두운 데를 좋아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우리 기준으로는 사실 그게 편하거든요. 해를 등지고 운전할 때처럼 편한 것처럼 말입니다. 편하다는 것은 여전히 우리 마음 속에 빈틈이 생기면, 기회만 생기면 죄 속으로 언제든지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부정하고 싶지만 솔직히 솔직히 부정할 수 없는 안타까운 현실이죠. 우리 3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5절입니다. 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아멘. 여러분 속은 어떠세요? <clears throat> 잘 모르세요? 예, 오리발 좋습니다. 그럼 내가 아무리 부정한다고 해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다시 34절로 돌아가 보면 확실해집니다. 우리 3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아멘. 우리의 눈이 말씀으로 은혜로 건강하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주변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빛은 모든 것을 그 어떤 것도 밝히기 때문입니다. 즉 나의 주변이 밝지 않다는 것은 내 속에 그만큼 빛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밝지 않죠. 내 주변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으로 밝아 있습니까? 사람들이 나랑 있으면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데 움직임이 생겨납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여야 하는 모습들이 생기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있는 곳을 비춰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곳에 머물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위 눈치를 살피게 되는 사람들이 없으면 좋을 만한 그런 불편한 상황에 계십니까? 요한일서 1장 15절, 요한일서 1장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의 빛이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빛은 비추지 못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숨기고 감추려고 해도 다 아세요. 그것도 모르고 머리만 안 보이고 쳐박고 있으면 안 보이는 줄 알고 있는 우리가 미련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천국에 가서도 절대로 하나님하고 하면 안 되는 놀이가 있는데요. 바로 숨바꼭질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디에도 숨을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하고 숨바꼭질하면 숨자마자 다 찾아내십니다. 너 나 바로 나와. 예, 우리가 전적으로 불리한 게임이죠. 밝은 곳으로 나오시길 축원합니다. 비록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들키고 창피하게 되더라도 그렇게 드러나고 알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그렇게 드러나고 들키고 망신당하고 깨닫게 돼야 우리가 우리의 잘못된 것에서 하나둘씩 포기하고 내려놓고 돌이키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얼마나 밝아야 할까요? 예, 이제 밝기까지 나왔습니다. 어디까지 깨끗하게 밝아야 되는 것일까? 예, 오늘 본문 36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36절입니다. 시작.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얼마나 밝아야 한다고요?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하나님, 그래도 저는 어둠이 요거밖에 없잖아요. 이 정도면 거의 밝은 거잖아요. 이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예, 따라서 해볼까요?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조금 더 있으면 안 된대요. 예, 이거 환장할 노릇이죠. 아직도 멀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한참 더 열심히 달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더 회개하고 더 노력해야 하나님 성에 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에 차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래서 정답을 이미 다 알려준 우리에게는 천국문이 좁다고 바늘구멍만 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온몸이 밝아 부분적으로 조금 밝은 것이 아니라 온몸이 싹 다 온전히 전부 밝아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등불을 등경 위에 두라고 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 우리의 온 몸을 온전히 다 밝게 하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건 예외가 없어요. 33절에서 처음부터 말씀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나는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까, 나는 봉사를 오래 했으니까, 나는 착하게 살았으니까, 나는 몸이 약하니까 다 필요 없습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누구든지. 여기 계신 어느 누구도 빼놓지 않고 그렇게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성령의 빛으로 모든 것을 비추어서 그 어느 한 것도 빼놓지 않고 온몸이 밝아질 때 우리의 어두운 것을 모두 다 털어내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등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낱낱이 드러나면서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것을 포기하면서까지 온몸을 싹 다 비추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마태복음 5장 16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마태복음 5장 16절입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무엇을 돌리게 하라? 영광을. 누구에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그 어떤 이유도, 그 어떤 목적도, 그 어떤 변명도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애써서 지지고 볶으면서 내 몸을 깎아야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어둠이 이 어둠은 아니지만 또 전혀 상관은 없을 것도 같습니다. 실제로 이 세상에서도 어두운 곳 치고 좋은 것이 별로 없는 것 아시죠?
내 모습이 잘 안 보이게 해놓고 내 인간의 욕심대로 마음껏 놀라고 조장하는 것도 대부분 어둡습니다. 다 추접한 짓들, 마음 놓고 편하게 즐기라고 해놓은 것 치고 밝은 곳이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말씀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20절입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누가 빛을 미워한다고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그 행위가 드러날까 봐 빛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은 스스로 옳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주로 어디에 계십니까? 얼마 전에 새로운 찬양을 듣는데 아주 은혜 받은 가사가 있었습니다. 제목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중간에 이런 가사가 있었어요. 너는 멀리 갔다 하지만, 너는 멀리 갔다 하지만 내가 너를 따라왔단다. 결코 멀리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시시각각 생각 없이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떨 땐 회개하는 것조차도 죄송하고 죄책감에 빠져서 낙심할 때가 많은데, 너는 멀리 갔다 하지만 내가 너를 따라왔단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가 언제든지 되돌아오기를 기다려 주시고 계속 반복해서 기회를 주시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한 명이라도 천국에 더 데려가고 싶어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간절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두운 곳은 아예 처음부터 피하려고 노력하는 우리의 그런 몸부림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양심이 있다면 말입니다. 신앙의 양심, 믿음의 양심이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바람인 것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기대와 명령에 순종하고 굴복하는 것이 진짜 믿음인 것이고, 그 믿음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것을 바쳐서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빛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직도 어둠 속에 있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어둠이 더 익숙하고 여전히 더 깊은 어둠을 좋아라 하고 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우리 속에 있는 주님의 빛으로 밝혀주시고 그 빛으로 하여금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우리의 모든 것이 밝아지기를 소망하오니 밝아진 모습으로, 거듭난 모습으로 주의 영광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